뻐끔이의 공격은 뭐 달라진 건 없네요. 오, 뭐야 이거. 이 버블을 만들어서 몬스터를 밀어내는 버블을 만들어 주네요. 그런데 시간이 너무 짧다. <laughs> 삼 초밖에 안 되니까 금방 없어지는 느낌인데. 다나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영역행동 도전 십오에 도전합니다. 그런데 그 전에 펫을 하나 각성을 하려고 합니다. 오늘 각성할 펫은 뻐끔이를 한번 각성을 해서 사용해 보려고 합니다. 뻐끔이는 각성을 하면은 삼 초 동안 지속되는 버블을 생성하고 작은, 작은 몬스터를 넉백시키고 초당 에이치피 삼 퍼센트를 회복을 시켜준다고 하네요. 뻐끔이가 지금 레전드이기 때문에 체력이 없을 때 시간을 정지시켜주는 능력도 있죠. 그래서 생존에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먼저 각성을 시켜볼게요. 자, 추가를 하고 각성을 시키면, 자, 각성이 됐습니다. 자, 뻐끔이 스킬은 일단은 뻐끔이가 공격력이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기 때문에 캐릭터의 능력치 올려주는 걸 위주로 스킬을 한번 착용을 해볼게요. 일단 스킬 데미지 증가, 치명타 데미지 증가, 치명타 확률 증가, 그리고 흡혈을 하나 넣죠. 펫이 자주 죽으면 안 되니까요. 그리고 레전드 스킬은 시공간 정지는 사용을 하고, 그리고 레전드 스킬 하나는 경험치 증가, 요걸 넣죠. 아직 저도 모든 펫을 레전드를 못 만들었기 때문에 다른 레전드 펫에 있는 스킬은 지금 사용을 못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스킬은 요렇게 착용을 하고요. 그리고 아이템은 요렇게 착용을 하고요. 뻐끔이가 힐을 해주기 때문에 벨트는 폭넓은 벨트를 사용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세팅을 하고 영역행동 도전 십오를 모든 디버프를 활성화를 하고 한번 도전을 해볼게요. 자, 그럼 바로 갑니다. 자, 시작을 했고요. 장품을 먼저 봤죠. 자, 요 도전이 어렵더라고요. 어우, 경험치도 없어지네. 요 도전이 어려운 게 좀 높은 확률로 캐릭터의 공격이 일만 들어가는 디버프가 있죠. 일단 새로 고침을 하죠. 아, 드론 나왔고요. 그래서 몬스터를 잡는데 약간 좀 어려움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후반 가면은 굉장히 어려워지더라고요. 자, 번개를 하나 봤죠. 뻐끔이의 공격은 뭐 달라진 건 없네요. 오, 뭐야 이거. 이 버블을 만들어서 몬스터를 밀어내는 버블을 만들어 주네요. 그런데 시간이 너무 짧다. <laughs> 삼 초밖에 안 되니까 금방 없어지는 느낌인데. 그리고 요 쿨타임이 아마 한 삼십 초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삼십 초마다 삼 초 지속되는 작은 버블을 생성을 하-, 하는 거죠. 조금 더 자주 생성을 해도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또 버블 만들었네요. 어, 에너지가 꽤 차네요. 아닌가? 오, 초반부터 어렵네. 자, 그러면 일단은 보호의 기로 사용을 하죠. 몬스터들이 많이 몰려들기 때문에 보호의 기로 사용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펫 각성이 업데이트가 되고 나서 펫이 좀 많이 달라졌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펫이 예전에 무조건 캐릭터를 따라다녔었는데 지금은 그렇진 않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캐릭터를 따라오다가 많이 죽고 했었는데 지금은 그렇진 않죠. 자, 첫 번째 보스 나왔습니다. 돌격 이빨. 자, 일단은 장풍으로 바꾸고요. 확실히 오, 시공간 정지까지 발동이 됐네요. 오, 이게 굉장히 좋죠. 뻐끔이는 죽을 수 있는 상황에서 한번 살아나는 거죠. 그리고 또 삼십 초마다 버블을 생성해서 몬스터도 밀어내주고 에너지도 채워주고요. 오케이, 비용 드론까지 나왔고, 이렇게 되면 부메랑을 하나 받죠. 자, 드론 받고요. 야, 총알, 총알 받아야죠. 자, 드론 받고요. 확실히 이번에 펫 업데이트가 되고 나서 펫이 잘 안 죽습니다. 펫 그 에이아이라고 해야 되나? 요게 조금 예전보다는 좋아진 것 같-, 같네요. 예전에는 캐릭터를 따라다니다가 굉장히 자주 죽었었는데 이번에 업데이트가 되고 나서 펫, 펫이 죽는 횟수가 훨씬 예전보다 많이 줄어든 것 같습니다. 자, 자석도 하나 받고요. 어우, 몬스터가 안 죽네. 이게 데미지가 일로 들어가 버리기 때문에 몬스터가 잘 안 죽네요. 오케이. 거품 만들어줬고, 어, 거품이 근데 너무 빨리 없어지는데. 자, 혼돈의 검 받고요. 자, 중간 보스 나왔습니다. 드론 받고요. 자, 이 경험치가 굉장히 빠르게 없어지니까 어이구, 레벨업이 잘 안 되네요. 자, 혼돈의 검 돌파됐습니다. 경험치를 잘 못 먹으니까 레벨업이 굉장히 늦네요. 어우, 자, 이제 좀 조심해야 될 것 같네요. 어우, 자, 부메랑 받고요. 자, 경험치를 잘 못 먹는 게 가장 큰 것 같네요. 레벨업이 잘 안 되니까, 어우, 경험치가 사라져 버리네요. 자석을 좀 많이 먹어야, 어, 뻐끔이 죽어 있었네. 오우, 뻐끔이 살리려다가 제가 죽을 뻔했습니다. 어, 이거 죽겠다. 어, 아직 죽지는 않았는데, 어, 뻐끔이도 살려줘야 되는데. 그래야 시공간 정지도 써줄 수 있고, 드론 받고요. 오케이, 뻐끔이 살려줬고요. 드론을 받죠. 드론을 빨리 돌파시키죠. 그러니까 장풍이랑 드론이랑 혼돈의 검만 돌파가 되면 되죠. 자, 파괴자 드론 돌파됐습니다. 자, 에너지 큐브 받고요. 그래도 이번에 펫 각성이 업데이트가 되면서 모든 펫들이 흡혈 스킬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펫들이 잘 안 죽습니다. 어허. 두 번째 보스 나왔고요.
나무랑 꽃이네요. 이번 영역 도전은 보스보다는 일반 몬스터 구간이 어려운 것 같네요. 어, 자, 보스는 다 잡았고요. 다시 보호의 기로 바꾸고, 자, 이제 어려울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보스 나오기 전 요 구간이 어려울, 굉장히 어려울 것 같네요. 저기 레이저 사이에 끼어 있으면 안 될 것 같고요. 레이저 요 발사할 때 잘 빠져나와야 될 것 같네요. 자, 최종 보스가 나오면 차라리 낫기 때문에 최종 보스 나오기 전까지 열심히 도망을 다녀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뻐끔이 죽어있네. 뻐끔이 살리러 가죠. 아, 여기 있네요. 어, 살릴 수 있을까? 오케이, 일단은 살렸고요. 어, 보호의 기 돌파됐고, 오오오오, 또 시공간 정지 발동이 됐고요. 생존에는 굉장히 좋죠, 뻐끔이가. 펫이 캐릭터를 잘 안 따라오는 게 무조건 좋진 않네요. <laughs> 따로 떨어져 있다가 죽을 것 같은데. 어딨지? 아, 펫 밑에서 죽었네요. 자, 마그네틱 다트. 펫은 또 살려줘야겠죠? 어, 이거, 어, 못 살려주겠는데? 데미지가 일로 들어가는 확률이 굉장히 높은 것 같네요. 어, 살려줄 수 있겠다. 뻐끔이 살려주고. 여기 화면에 보면은 데미지가 일로 표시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어, 펫도 죽었고, 아, 펫 못 살려줄 것 같네요. 펫은 일단 할 일은 다 했고요. 팔 분에 끝나겠죠? 펫 다시 살려주고, 버블 한번, 한 번 더 써주면 좋겠는데. 아, 이거 갇히면 안 되고. 갇히면 안 되는데. 자, 번개 발사기 받고요. 중간 보스까지 나왔네. 펫은 또 죽었죠. 펫은 못 살려줄 것 같네요. 번개 돌파됐고요. 일단은 펫 근처에서 있다가 보스 나올 때, 아, 잠깐만, 이거 한번 죽겠는데. 어, 일단은 살았고요. 자, 보스 나올 때 펫 살려주죠. 자, 장풍으로 바꾸고, 시공간 정지를 한 번 더 쓸 수 있는가? 아, 일단 그냥 잡을 수 있을 것 같네요. 아, 자, 잡았습니다. 마지막에 세레머니로 버블을 한번 만들어주네요. 자, 통계를 한번 보죠. 통계는 이렇게 나왔고요. 자, 통계는 혼돈의 검, 장풍, 드론 요게 세 개가 거의 다 하죠. 뻐꾸미는 공격형으로 스킬을 착용을 안 했기 때문에 피해량이 높진 않고요. 자, 총 피해량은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오늘은 뻐끔이를 한번 각성을 해서 도전을 해봤네요. 영역행동 도전 십오가 좀 어려운 편이었기 때문에 뻐끔이가 생존에는 굉장히 좋죠. 이번에도 죽을 뻔한 상황에서 얘가 시공간 정지를 써줬기 때문에 안 죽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각성 스킬은 약간 좀 아쉽긴 하네요. 삼십 초에 버블을 하나 생성하는데 삼 초밖에 지속이 안 되니까 지속시간이 너무 짧은 것 같네요. 자, 오늘은 이렇게 영역행동 도전 십오를 뻐끔이 각성을 해서 한번 도전해서 넘겨봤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모두 단바 안녕.
어, 나왔다. 얘들아.